하... 펄스 라이플, 펄스 라이플 업그레이드 시켜줍시다. 아, 근데 씨. 그래도 노드를 하나씩 남겨놨는데 여태까지 노드를 한 번도 못 봤, 아니 노드방 거의 못 봤는데? 이제 안 나와?
This is Commander Cadigan. We have hostiles on board. This is not a drill. Hostiles are alien. Repeat, alien and extremely dangerous. All personnel, have weapons ready and fire at will.
음. 얘는 또 뭐야? 뭐 해야 되나? 어? 자, 야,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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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탄이 무한이야. 딱 봐도 쏘지 말라고. 아, 하나 못 맞췄는데. 아쉬워라. 이것도 나오자마자 쏘는 것도 그게 또 뭐 있나? 약간 순발력 같은 거? 음, 안 쏴. 뭐야? 그냥 연습 게임이야? 뭐야? 아무것도 안 줘. 뭐야? 자, 이거 사격하면서 생각난 게 여기, 여기 아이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못했나 보다. <laughs> 못했나봐. 내 임 쓰레기래. 그래, 원래 쓰레기긴 하지. <laughs> 그래도 수고했다고 좀 아이템 좀 주면 뭐 덧나? 예, 그래도 그렇지. 그렇지. 야. 와, 무슨 다리같이 몸통만 해? <laughs> 이런 거 쪼개줍시다. 에이씨, 너희들. 이것도 일이야, 일. 아우, 힘들어. 네, 얘들 스킬 진짜 멋있다. 음. 오. 응? 와, 얘들 피하기까지도 하네. 와우. 딱 봐도 펜 좀 잡아가지고. 자, 나, 오씨!
나 한 발 좀 늦었어. 그래도 이게 도대체 뭐야? 레이저가 왜 뜬금없이 있어 이거? 대형 회복제 설계도. 아, 저것도 먹어야 되는데 귀찮다. 아씨. 아, 애매해. 야, 그냥 써, 씨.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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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와우! 안녕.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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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와, 씨, 깜짝이야. 와, 바로 앞에 나타난 게 어딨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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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버려. 아니, 너 말고. 아, 지지야, 지지. 어우. 또 나타날 거야, 지금. 아. 와. 진짜 많이 나오게 생겼다. 아, 돼지 나왔네, 돼지. 나오시지? 안녕. 아, 근데 무슨 얘기했는지 갑자기 까먹었어요. 무슨 얘기했었죠, 우리? 오야! 아, 그 컨저링 영화 얘기했었죠? 그 제일 컨저링에서 제일 싫은 게 진짜 그 인형이 진짜 무섭더라고요. 아, 게다가 그게 실제로도 존재하잖아요, 그게. 오야. 어, 또 나왔다.
오, 야! 어우, 어딜 가, 어딜 가. 도망가지 마. 왜 안 맞아? 야, 오는 것 봐, 진짜. <laughs> 어디야? 방금 들었는데? 귤 아저씨 어디 있어요? 귤 아저씨. 아, 저기 있네. 끝.
Lockdown lifted.
다 나올 거면 다 나와. 뒤늦게 또 뭐, 뭐 시간차 공격하지 말고. 아, 아이템 천국이다. 안 닿네? 음. 허씨. 나 이, 이 침묵이 제일 무서워, 지금. <laughs> 아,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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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영어 몰라요. 아, 나, 나 컨저링 영화가 좀 무서웠던 게, 그게 실제 있었다는, 아, 왜, 왜, 왜 공간 부족이야? 어? 공, 잠깐, 보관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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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바보. 뭐 한 거야, 나 지금. 이거 이동시켜야지. 금바도 팔아주고, 플라즈마 탑 많으니까, 펄스 라운드, 포스 에너지 많죠. 팔아줍시다. 이 정도면 됐다. 게다가 그게 실제 있었던 일이잖아. 난 그게 더 무서운 것 같아. 왜? 아, 여기 있네. 제가, 어, 잠깐만. 이거 삐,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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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아, 저 자꾸, 아. 뭐 스티치도 이렇게 많이 주냐? 어디 가요? 같이. 아, 여기 네 친구 버리고 가냐? 나, 나쁘네. 아씨. 나올 것 같아, 몹들이. 항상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꼭 갑시다. 나, 나온다고 생각하고 갑시다. 아, 잠겼네. 나도 겁먹으면 자꾸 혀가 꼬여. 아, 미치겠다. 겁먹어가지고 자꾸. 왜, 왜 이래? 올라가는 거 맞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 어떡하라고. 그래서 저, 저거 다 부셔야 되나? 어, 야야야야, 야야, 와, 아, 아, 씨, 여기 있어도 안 되네. 그러니까 이, 이거 이동시키면서 가야 된다는 거잖아. 아, 씨. 와, 체력 봐. 어, 뭐야, 안 부서져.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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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가. 어, 아씨, 안다. 안 맞, 아, 진짜 안 맞네, 씨. 거참. 여기선 맞겠지. 아, 아우. 설마 반대쪽도 해야 돼? 아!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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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쳐. 저, 씨. 와, 죽어! 나 죽어! 와, 씨.
<laughs> 아, 야, 이거 어떡, 뭐야, 왜 안 돼? 야, 이거. 아, 내가, 내가 빨리 이동해야 돼. 빨리 이동해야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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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나, 나 죽는다. 아, 씨. 나 죽어요. 어. 와. 저기서 체력 얼마나 소모한 거야? 아, 미쳤다, 진짜. 상점 있겠지? 제발 상점 있어라. 조심해서 갑시다, 이번엔. 와. 아, 체력을 너무 소비했어, 여기서. 하나만 더. 어! 야야야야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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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씨. 불 안 나? 아, 이런 미, <laughs> 진짜. 망했다, 씨. 두 개밖에 없는데. 오, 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Is that it? You got it?
아, 어디로 가야 되냐고.
Oh my god. You got it! That's the piece we need. Get to the crew deck.
아, 어디로, <laughs> 잠깐만. 여기? 여기가, 여기 맞네. 제발. 일단 필요한 거는 진짜 안 나와요. 탄만 주네. 왜 이렇게 탄을 많이 줘? 와, 탄 진짜 많이 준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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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아, 어! 형! 아, 이 장면 기억난다. 이 장면 왜 기억하지? 참나. 이상한 거에만 기억을 하네. 여기서 결국엔, 네. 이거 안 부서져요, 이거. 오야. 오야. 와우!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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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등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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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짝. 와, 플라즈마 세다.
I just lost all of Hammond's vitals. Is he dead?
네, 돌아가셨어요.
Oh, God.
뭐야, 다이아몬드 반도체?
It's just us now, Isaac.
오, 이런 게 있어? 네, 결국에 흑형 해먼드 이렇게 가버렸습니다. 자자자, 밟아주지 맙시다. 아니, 밟을까? 그렇게 너 날 부려먹었는데? 아니, 됐다. 오야야야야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이쪽?
Warning, catastrophic failure of fuel containment. Evacuate the vessel immediately.
뭐 네크로모프 이런 거 나오지 않겠지? 어야, 어야, 야야야야. 아, 상점 좀 들리고 싶은데.
Warning, catastrophic failure of fuel containment. Evacuate the vessel immediately.
오! 어이씨, 사라졌어.
Warning, catastrophic failure of fuel containment. Evacuate the vessel immediately.
오, 엄청 비싸 보인다 이거. 매우 귀한 전자부품.
Warning, catastrophic failure of fuel containment.
다이아몬드는 처음 나오잖아요. 아, 이런 보이네.
Evacuate the vessel immediately.
저장해줍시다. 아, 저승에서 온 자. 어, 뭐야?
Warning, catastrophic failure of fuel containment. Evacuate the vessel immediately.
아, 저쪽이야? 오우야. 여기 미친 짓이야. 여기 빨리 딱 빠져나와야 되겠어. 이상소 들렸는데? 아, 저 아저씨 또 신났네. 오, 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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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아무데나 가 그냥. 오 씨. 오. 여기 맞지? 어, 그래. 어씨.
Exiting zero gravity.
상점. 난 상점 필요해.
Exiting vacuum.
또 나왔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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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야, 뭐 피하는 것 봐, 피하는 것 봐. 와. 어, 너, 너 아이템 없어? 쓰레기 같은 녀석. 오, 아이템. 아, 빨리 쇼핑하자. 빨리 쇼핑하고 끄자. <laughs> 이럴 때 모아두는 게 좋죠. 돈도 아끼고. 펄스 라운드. 와, 펄스 라운드 진짜 많다. 하나 팔까? 팔자. 포스건도 팔고. 어, 아, 노드 좀 사자. 조금 더 사고, 노드 좀 사자. 노드 진짜 많이 사자. 한 세 개만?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어, 와, 네 개나 있네? 음, 하나, 둘, 셋, 넷. 플라즈마. 하나. 펄스 라이플 좀 업그레이드 시켜, 하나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음, 감속 장비. 아, 이것도 좀 해줘야 되는데. 지속시간. 플라즈마로 갑시다. 하나. 아, 근데 요즘 노드방 없나? 내가 못 찾는 건가? 아, 계속 노드 하나씩 남겨두고 있긴 한데. 저승에서 온 자 임무 완료. 오, 힘들었다. 네. 아, 네. 네, 데드스페이스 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모두 바이바이.